와우. 꽃을 보러 모여든 사람들이 장난 아니게 많네. selegermoor라는 공원에 저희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려다가 말았습니다. 이렇게 산책길에 똑같이 놓여있는 이런 예쁜 꽃 구경하면서 그냥 산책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집에서 가까워서 언제든지 다시 올 수 있긴 있는데 지금 사람이 정말 장난 아니게 왔습니다. 이 산책길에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꽃들입니다.
여기 철조망이 쳐져 있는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selegermoor라는 공원입니다. 굳이 안으로 들어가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안에도 거의 똑같은 풍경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연못, 저기 사람들 엄청 많죠. 돈 내고 들어가도 볼 거는 딱히 없는데 갈 데가 없어서인지 많이 왔네요. 저는 그냥 산책하며 이 길을 즐기는 쪽으로 선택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똑같은 나무들을 판매하기 위해서 심어놓은 길인데요. 오, 조심해. 한적한 우리들만 즐길 수 있는 꽃길이네요. <laughs> Sehr lustige. 와우. 솜사탕처럼 생긴 철쭉. 이 공원의 새로운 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와, 이건 또 무슨 꽃이냐? 와, 마늘이.
Kann man noch ein Foto machen von ihm.
숲속에 이렇게 하이델 블루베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시기는 아니지만 열매가 맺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로 산에 나는 건데 지금 여기 많이 있네요. 나중에 알아뒀다가 블루베리 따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연못이 있다. 어딘가 연못이 있다 그러는데. 응? 아, 산에 있는 이 블루베리가 이렇게 많이 있다니. 와. 야, 네. 완전. 네. 위험해. 아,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블루베리 있다. 맞아, 맞아. 자. 어. 블루베리 같은데? 어, 이 고사리. 어? 와, 고사리. 어, 나, 어, 어, 야, 어. 진드기 때문에 안 따겠는데 아깝네. 고사리가 이렇게 많다니. 거기. 아깝다 너무. 새로운 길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물도 있고 해서 둘러서 여기 <laughs> 환경이 습하네요, 이게.
Da kannst du drauf, da Ding.
어? 어이. Bisschen zu früh <laughs> losgelassen. 와.
So viel Heidelbeere. Wow. 이런 풍경은 정말 처음 봤는데. 와. 산에 높이 올라가야 있는 이 블루베리가 이렇게 이 숲에는 정말 엄청나게 넘쳐나는데. 와. <gasps> Schau mal, diese ganze Feld. Wow. <laughs>
Kirchen.
야. 와. 완전히 전체 숲이 이렇게 하이델베리로 되어 있는 숲은 처음 보네요. 와. 저쪽에는 사람들이 바글바글 거리는데 여기는 정말 사람도 별로 없고. <gasps> Seerose. Herzige Seerose나. <laughs> Ganz herzige. Wow. 동전만한 연꽃. <laughs> 특이하네. 여기는 정말 아는 사람만 오는 길인 것 같아요. 몇 사람이 안 보이네요. 지금 숲에 들어오면서 할머니 두 분하고 부부 한 명, 이렇게 부부 한 쌍 이렇게 봤네요. 오, 완전히 Geheimtipp인데 이거. 하늘이 담겼다. 아, 구름이 담겼네. 와, 예쁘다. 아, 또, so schön. 이런 꽃이 피는구나 여기서. 하늘이 잠겼다 연못에. <laughs> 이럴 때 쓰는 말이었구만.
Ja. Das hört auf hier.
네. 하늘이 너무 예쁜 오늘. 와, 자작나무. 엄청 큰 자작나무. 와.
Das ist eine stolze Birke.
여기는 도토리 나무가 두 그루가 서로를 지켜주고 서 있습니다. 꽃화원에 안 들어가길 잘했네요. 꽃화원보다 더 멋진 풍경을 오늘 마음껏 즐기는 날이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